안녕하세요, 객가세상입니다. 십이월 연말 크리스마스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꽃가루 한번 날려봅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음악에 맞춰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갈 곳은 어, 서울상가 지하에 있는 냉동 삼겹살 전문점을 찾아갑니다. 연말연시도 모임도 있고 하실 텐데 미리 예약을 해서 가시면 좋겠고요. 입장 후 두 시간만 허용이 되는 핫플레이스이기도 합니다. 유명한 부대찌개집 옆에 있어서 위치는 아주 쉽게 찾아가 볼 수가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요즘 세대를 구분하지 않고 많은 분들이 찾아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과 함께 냉동 삼겹살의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요?
장미의 집을 타겟팅하는 느낌이네.
요거는 그냥 드시면 저희가 기름기 나왔을 때 반찬 올려드릴 거예요. 예, 드시면 됩니다.
아, 그게 뭐죠? 하와. 오, 이 정도였구나. 오,
저희 반찬은 다 생으로 드셔도 맛있는데 이렇게 기름기에 구운 건 또 맛이 틀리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그죠?
요거는 저희 무생채예요.
오, 이거 대박.
이것도 생으로 드셔도 맛있고 기름기에 구운 것도 맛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저희 계란 소스는 고기 찍어 드시는 소스입니다. 예, 잘 저어 주신 다음 익은 고기 뜨거울 때 찍어서 파절이 구운 거랑 이거 새우도 조금씩 얹어 드시면 맛있어요.
아, 호호, 요런 또,
반찬은 타기 쉬우니까 이렇게 사이드에서 자주 뒤집으면서 구워주시고요. 고기도 얇은 고기라 금방 익어요. 이렇게 자주 뒤집어 주세요. 근데 뭐 드시다 뭐 필요하신 거 있으면 자리에서 저희 불러주시면 됩니다. 다 오시면 큐알 좀 찍어드릴게요.
음.
드실 때는 이 생김이랑 같이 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다 맛있게 하세요.
아, 얘 창피하다. 비올땅 먹어라, 비어.